다시 이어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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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성을 하면은 사람이 입력한 값 받아오는 거 맞죠? 데이터에서 받아오는 거 맞죠? 이거 어딨냐면 여기 name은 뭐예요? rule form의 name 여기, 여기죠? rule form의 name 값 가져다가 쓰는 거고 얘는 rule form의 phone 가져다 쓰는 거고. 자, price랑 age는 지금 사람이 입력한 거는 결국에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얘를 뭘로 바꿔줘야 된다? 숫자. 해서 여기 캐스팅할 때는 좀 희한하죠? number 여기는 자바스크립트는 타입이 없기 때문에 뭐 한다? 뭐 int, long, float, double 이런 거 몰라요. 그냥 얘는 다 숫자 하나로 퉁쳐요. 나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싫어. number 문자를 뭘로 바꿔라? 숫자로 바꿔줘라. 여기 이렇게 캐스팅합니다. 여기는 자, payload 기억하죠? Payload에 담아서 자, payload pay 플러스 load예요. 이거 돈, pay는 돈, load는 가져와. 자, 뭐라고? 돈 가져와. 거래할 때죠? 거래. 내가 물건을 팔아요? 그러면은 물건 그냥 줄 수는 없잖아. 내가 기부천사도 아니고. 그 뭐야? 돈 가져와야 주지. 돈 가져와. 돈 준비하는 거야, 여기다가. 돈 준비합니다. 이렇게. 이게 payload다. 단어 뜻이. 여기 다시 한번 이거. 여기 화면 막겠니? Yes. 화면 막아. 큰일 나죠? 여러분 백엔드 보호해야 돼? 안 보호해야 돼? 디도스 공격을 만들 거예요? 디도스 공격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화면 막은 다음에 여기 do 붙은 거 보니까 액션이겠죠. Do 행위니까 액션. 그래서 액션 배우를 따라다니는 dispatch. 액션 배우 따라다니는 dispatch. 뭐 가십거리 좋아하면 dispatch도 좋아해요. 맞죠? 그래서 액션을 호출할 땐 dispatch를 쓴다. 여기 전부 다 store죠? Store에다가 설정을 제가 해놨고 소스 코드가 어딨냐면 store에 modules에 test data에 여기 액션이니까 여기 actions 보면 여기 do create죠? Do create 다 만들어 놨어요, 제가. Do create. 그래서 요게 기본이니까 요걸 먼저 사용법을 익혀야 돼요. 결국엔 framework니까. 자, do create. 얘는 뭐 하는 애죠? 돈 가져오면, 뭔가 갖고 오면 어떻게 한다? axios 전화기로 어떤 타입으로 전화를 건다? POST 타입으로 전화를 건다. 근데 이거 요 주소, 자, 주소는 여기 있죠? Do create 여기 요 주소로 전화를 거는데 여기 POST 보면 자, 살짝 하면 여기 첫 번째 제공되는 게 주소를 줘야 되고 어느 API 호출할지 주소를 줘야 되고 두 번째 보면은 자, 물음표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물음표 어디서 봤는데, 그쵸? 물음표 어디서 봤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문법이 똑같죠? 이거 우리 Flutter 할 때 봤습니다. 데이터 body, 여기는 body 영역이에요. 아시죠? Body 줘도 되고 안 줘도 돼. 근데 저는 여기다가 뭘 처리했냐면은 payload 갖고 오라고 한 거를 어디로 넘겨줬어요? Body로 넘겨줍니다. Body로 이렇게 넘겨줘요. 그러면 전화 건 결과값을 주겠죠. 얘가 받아오겠지. 받아오겠지. 그러면은 전화 거는데 성공했으면 뭐 한다? 토스트 팝업. 토스트기 있죠? 이렇게 해서 빵 굽는 거 이렇게 있고 빵 넣어놨다가 빵 다 되면은 팅 올라오는 거. 토스트 팝업으로 뭘 보여주겠다? 메시지. 우리 백엔드에서 메시지 있죠? 백엔드의 메시지 뭐 성공하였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주잖아. 백엔드에서 주는 메시지, 요 메시지를 주겠다. 이제 토스트 팝업에서 성공하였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팅 띄우겠다. 토스트 팝업. 자, 그리고 화면이 지금 아직까지 막아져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성공했으니까 다시 이제 막아놓은 걸 풀어줘야 되죠. 이거 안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계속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앞으로 사용이 안 됩니다. 여기 사이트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성공했으니까 이제 풀어줘. 화면 다시 정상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여기 라우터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라우터 제가 설명하기를 자, 저 콩글리시 좋아하죠? 라우터를 조금 몇 번, 뭐 수십 번, 수백 번 읽다 보면은 뭘로 바뀐다? 샤우터, 소리친다. 아, 절대 안 바뀌어요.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공연장 가면은 이렇게 태양으로 설명했었죠?
태양. 태양이 이렇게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여기 이렇게 팬들 이렇게 막 번호가 있어. 와, 오빠, 오빠, 오빠 이렇게 하는데, 자, 55번, 55번 나와서 나와서 저랑 포옹해요 하면은 꺄 오빠 하면서 이렇게 딱 이제 탁 포 안기지. 부르면 뭐 한다? 부르면 나온다. 뭐가 나온다? 페이지. 페이지가 나온다. 이해되죠? 페이지 부르면 나온다. 이게 뭐다? 페이지 이동하려는 게 결국에는 뭐 라우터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했었고, 여기서 점 이후에 replace라고 됐습니다. Replace, 자, 보통은 우리가 보통은 push로 처리하죠. 페이지가 저장이 될 때, 자, 이게 스택 구조라고 했어요. 스택 구조. 입구가 여기 하나, 여기만 있죠? 그래서 물건을 넣었어. 그러면 여기 쌓여. 여기 탁 들어가. 그리고 여기 또 넣었어. 그러면은 요거를 교체하는 게 아니라 요 위에 쌓여. 또 넣었어. 여기 쌓여. 그러면은 얘 여기까지 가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위에 있는 걸 두 번 빼야 되죠. 이거 빼는 거 뭐다? 빼는 게 pop, pop. 그래서 팝 하는 게 사실 뭐가 터트리는 소리 같죠? 빼서 버리는 걸 뭐? 팝. 그래서 여기 요거 쓰고 싶으면은 팝을 몇 번? Pop, pop. 그러니까 뒤로 가기를 두 번 해야 된다는 거예요. Pop, pop. 이렇게. <laughs> Pop, pop. 이제 얘를 찾아갈 수 있다. 네, replace는 여기 스택이 이렇게 있으면 페이지 여기가 인덱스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여기가 회원 등록하기 전에 리스트를 보겠죠? 회원 리스트. 자, 그리고 리스트 딱 보고 이 회원 없네 하면서 회원 등록 페이지까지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API 호출이 성공을 했죠. API 성공이 호출했죠. 여기서 dispatch에서 백엔드한테 등록해줘 했으니까 등록 성공했을 때 지금 얘기니까. 자, 그냥 팝이 안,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push로 해서 다시 리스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은 뒤로 가기 눌렀을 때 다시 한번 등록 페이지로 오겠다. 그쵸? 이게 필요가 없으니까 자, 요 리스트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등록을 뭘로 교체한다?
리스트로 교체를 해버린다. 이렇게 해야만 다시 뒤로 가기 눌렀을 때 등록 페이지로 안 돌아오죠. 이게 replace 교체. 말 그대로 지금 현재 페이지를 교체해버리는 거죠. 요렇게 처리했습니다. 이유 아시겠죠? 등록 페이지 빠꾸 했는데 뒤로 가기 눌렀는데 등록 페이지 다시 돌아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리스트로 교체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무슨 페이지로 교체하냐? customer 리스트. 그러니까 리스트 페이지로 그냥 다시 교체해라. 등록 페이지 다시 볼 필요가 없으니까 교체를 했고, 자, catch. Catch는 어느 언어에서든 try catch. Try catch. Try catch 해서 try catch문. Catch는 실패, 실패. 여기 결국에는 백엔드랑 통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백엔드가 항상 24시간 365일 켜져 있다고 장담할 수 있나요? 확신이 안 되죠. 그리고 body를 제대로 넘겨줬어도 백엔드 입장에서 소스 코드를 수정을 해서 body 요청 사항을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프론트는 예전 기준으로 body를 넘겨줬기 때문에 어, 이상하잖아 하면서 빠꾸를 놓겠죠. 그럴 때 실패. 자, 실패하면은 실패 이유를, 그러니까 실패하면은 아, 실패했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모든 일을 할 때 실패하면은 왜 실패했지? 실패 원인을 찾아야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패한 이유를 일단, 실패한 걸 일단 갖고 와봐. 뭐라고? 실패한 걸 일단 갖고 와서 분석을 해야 돼요. 맞죠? 그래서 실패한 걸, 실패 결과물 한번 갖고 와봐. 컴퓨터는 사람이랑 다르게 아, 그냥 안 돼요. 이게 아니라 이유를 다 말해줍니다. 그래서 실패 이유 딱 가져와서 여기다가 토스트 팝업으로 다시 한번 날려줍니다. 실패했을 때 뭐 실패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토스트 팝업 충 해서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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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좀 사용자한테 고지 좀 해주고 사람한테 고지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뭐 해줘? 화면 막은 거 여기서 또 안 풀면 어떡해? 실패했으면 사람한테 다시 작성하라고 해야 되잖아. 이동 안 시켰어요, 아직. 실패했으면 이동을 안 시켰어요. 실패 순간에는 여기 라우터 이동을 안 합니다. 그러면은 실패했으면은 아직까지 어디 페이지에 있다? 등록 페이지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겠죠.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작성해봐. 뭔가 이상하다. 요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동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뭐다? 라우터를 넣지 않았고 화면을 안 풀어주면 어떻게 된다? 입력도 못 하겠죠. 계속 동글뱅이 요거 돌고 있는 거니까 따다다다다닥 이거 동그라미 이거 계속 돌고 있는 거니까 얘는 치워줘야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가 이거 뭐 잘못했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치지. 얘 좀 걷어 치워줘야 돼요. 그래서 로딩 버튼, 그러니까 로딩 아이콘 보일래? 아니, 이제 치워도 돼. False 이렇게 좀 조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등록 버튼 누르게 되면은 등록 버튼 누르면 어떻게 한다? 요게 얘 실행되고 여기서는 사람 여기 목적이 결국엔 얘는 다시 진짜 검사해서 진짜 다 통과했으면은 뭘로 넘겨요? API 호출하기 위해서 진짜로 일을 수행하는 애한테 이제 등록해줘 이렇게 하는 거고, 다시 진짜 검사했는데 통과 못했으면은 슝 여기로 빠져나갔는데 소스 코드 없으니까 그냥 얘도 실행 안 되고 그냥 종료. 화면 그냥 변화가 없습니다. 요렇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 C는 즉 폼이죠. 폼. 폼은 일단 여기까지.